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정석투자 오전 방송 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는 제가 사실상 뭐 잠깐 언급드렸습니다만은 저희 교육방에서 일 년 동안 정말 진짜 회원이지만 헌신해 주신 회원님들, 회원님께 바치는 헌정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가 너무 시간을 많이 할애했고, 이번 시간은 정말 주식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 팩트 체크해드리는 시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정석투자 멤버십 문자 계속해서 신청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서 영상에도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칠월 구일날 멤버십 하셨던 분이 신청을 또 하셨고요. 맞죠? 그리고 이분 조금 전에 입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자 받으셨어요. 실제로. 자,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이 바닥이 뭐 다 우리가 증거 위주의 또, 어, 바닥 아닙니까? 자, 자, 보세요, 여러분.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성함은 좀 지우고. 자, 보세요, 여러분. 아까 앞에 보여드린 그 전화번호 뒤에 눈치 빠르신 분은 보셨죠? 칠구사이 중간번호. 자, 예금주 입금했습니다. 라고 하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맞죠? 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 빨리 팩트체크 할게요. 또 못 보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 지난번에 어제, 어제 또 신청하신 분이 계세요. 입금했습니다. 지난번 충분 추천해주신 네 종목 모두 익절했는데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욕설하는 사람 아닙니다. 아닌 거 알고 있습니다. 회원님 감사드리고요. 자, 이분이 어떻게 그 전에 보냈냐? 오늘도 어제 보세요. 월요일이잖아요. 보세요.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멤버십 가입 오늘도 가능한가요? 추천해주신 종목으로 십 퍼센트 수익 챙겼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문자 주시면서 멤버십 신청하셨고, 방금 보여드린 이, 이 문자의 주인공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예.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 받고 계세요. 정석투자 멤버십 늦지 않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시기가 없어요. 문자 주시면은 제가 딱 보고, 아, 이분한테 보낸 기록을 보고 중복되는 종목은 아예 안 줍니다. 중복되는 종목은 안 줘요. 그리고 어, 지금 들어가도 되는 종목이 있다면은 제가 이제 문자 오히려 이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개별적으로 핸드폰 번호를 제가 저장한, 제가 멤버십 회원을 저장하지는 않습니다. 멤버십 회원님은 제가 문자를 성함이나 이름을 저장하지 않아요. 말씀드렸지만은 단 한, 단 한 명도 저한테 스팸 문자 받은 분이 없습니다. 나 보고, 아, 이분한테는 뭐 어떤 종목 보냈구나. 그럼 또 제, 뭐 신청 또 들어오면은 지금은 뭐 다른 종목 드려, 드려야겠네 싶으면 또 제가 또 종목을 또 바꿉니다. 골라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석투자는 이런 신뢰와 정직을 벌써 지금 오 년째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보셨잖아요, 화면으로. 하시던 분이 계속 합니다. 한번 맞들이면 이거 못 빠져나가요. 왜? 수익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가문이 있어 설레발까도 수익 안 나오면은 그거는 상업 유튜버가 아니죠, 여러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은 저하고 돈 벌려고 이 방송 보는 겁니다. 어디 뭐 친목도 하지 말려고 하는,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구독자분 중이나 아니면은 뭐 제 교육생 회원분 중에 저하고 골프 친 분 한두 분 계신가? 교육생 회원 중에서 한 두 분 계시는데 구독자분들하고 저하고 사적인 만남이 일도 없습니다. 그럴 마음도 없고, 제 교육방 회원님이면 충분히 제가 어 뭐 지역에 놀러 가서 만나기도 하고 그런 분들 몇 분 계시죠. 친분을 가진 분들. 예. 하지만 일반, 일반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하고는 사적 교류 일도 없으니까 여러분과 저는 수익만 내면 됩니다. 자, 문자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요 좌측에 있는 교육 영상 구매 문의 문자로 꼭 보내주시고요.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 자, 보세요. 지금 삼성중공업이 지금 보시면은 차트가 요 지금 파란색 선이 지금 아직 터치가 안 돼 있죠. 요 지점은 아직 여러분들이 만 팔천 원 요까지는 아직 만 팔천 원 초반까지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떤 추매나 여러분들이 뭐 다른 전략을 지금 구사할 지점이 아닙니다. 지금은 홀딩해야 되는 구간이고 홀딩해야 되는 시기예요. 지금 무슨 말이다? 지금 이 지점은 그냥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고, 여기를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은 조금 만약에 여기 요쪽에 만 구천 원대에 혹시 보유자가, 보유자가 계신다면은, 근데 만 구천 원대 보유자분들은 도대체 얼마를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아, 글쎄요. 저는 뭐, 뭐 안 간다는 보장은 못 하겠지만 지금에 진입해서 신규로 들어간다? 개인적으로 제가 몇, 몇 번을 얘기했잖아요. 저 방송 제 거니까 크게 권장하는 지점은 아니에요, 여러분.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로 권장하는 지점은 아닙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자, HMM도 여전히 아직까지는 자리가 괜찮습니다. 제가 딱 중요시 보이는 포인트가 있어요, 차트에서. 그 다음에 엘지디스플레이 제가 어제 목표가 상향 조정했죠. 얼마죠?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자, 오늘 장외 거래에서 대체거래소에서 대체거래소에서 괜찮은 캔들이 나왔어요. 지금도 이제 케이알엑스 정규, 정규 시간, 시간대에 지금 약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조정받고 있지만, 엘지디스플레이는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제 시작입니다. 그동안 달궈왔던 시간이 저, 제 방송 기준으로 오 개월이라면 뭐 더 앞에 물리신 분들은 지가 알아서 하면, 지가 알아서 하면 되는 거고, 그동안 달궈왔던 시간이 저하고 오 개월이라면 이제부터 정말 본격적인 시작이에요. 제 교육을 받아보신 분들, 아, 옛날에 라이브 교육 받아보신 분들 저한테 지금 카톡이 안 될 건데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제 개인 업무 카톡이 따로 있습니다. 어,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선생님 잘 계시죠? 교육방 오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라이브 교육생분들은 제가 분명히 혜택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기 뭐냐, 정석투자 얘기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 아, 이거 간다, 보유해라, 사라 그러면은 그 타이밍이 남들보다 좀 빨라요, 여러분. 이거 제 라이브 교육 때부터 유명했습니다, 회원님들은. 아, 이 사람은 가긴 가는데 굉장히 남들보다 이렇게 선취매매하고 빨리 좀 추천하는 타입이다. 근데 여러분, 먼저 들어가 있어야 되죠. 늦게 가면은 더 높은 호가를 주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짓을 왜 합니까? 제일 돈 안 드는 게 시간 투자인데, 물론 시간이 돈이긴 합니다만은 이건 그냥 사놓고 기다리면 되는 건데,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어 뭐냐 보신다면은 저는 충분히 엘지 디스플레이는 지금도 들어가서 만 천오백 원까지 바라본다면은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잖아요. 그럼 또 먹고 빠지면 되죠. 충분히 저는 메리트, 어, 메리트 있고 매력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 많으면요, 씨, 뭐, 그 거래량 터진 데 가가지고 막 불자, 불자, 불기둥에 끼어, 뛰어 들어가가지고 막 쳐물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내가 소중한 돈 남도 소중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맞죠? 아시겠죠, 여러분? 꼭 그렇게 아시고, 어, 나머지 다른 종목들 지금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정말로. 예, 그리고 지금 정석투자 교육방 전용으로 추천된 종목 제약회사 하나 있는데 이제 조금 움직이네요. 이제 조금 시간 얼마 지났죠? 이 종목이 이제 한 두 달 지났나요? 예, 이제 좀 움직이네요, 여러분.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알 거예요. 이 종목 지금 이제 반등 캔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멤버십 종목은 지금 오늘 이제 한 이, 이, 삼 일 정도 바닥을 다진 것 같고, 이제 튀어오를, 튀어오를 준비를 지금 하고 있네요. 쏠 준비가 지금 되고 있다는 게 보여지죠. 차트만 봐도 대충 봐도 그냥 이게 멤버십 종목이 어, 어떤 종목인지 모르겠지만 대충 봐도 그냥 쏘겠다 안 쏘겠다 이런 느낌 오잖아요, 여러분. 눈으로 봐도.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감이라도 가지고 계세요. 사고 팔고만 할 줄 알면은 주식 제 교육방에 오시면 되지만 그것도 아깝다. 나는 니 그냥 방송만 보고 그냥 내가 한번 캐치해 보겠다 라고 하면은 그런 감이라도 내가 보여드리는 차트를 보고 아, 쟤는 가겠네. 어떤 종목이지? 찾아봐야죠. 공부해 봐야죠. 돈 쓰기 싫으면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멤버십 신청하시는 분들, 교육방 오시는 분들 바쁘고 먹고 살기 팍팍하고 여유 있는 분도 많지만 애 본다고 회사 다닌다고 주식 공부할 시간 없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돈 써가지고 종목 받고 틈틈이 영상, 영상 보면서 아, 주식 분석 이렇게 하는 거구나 공부하고 이런 분들입니다. 즉 내가 노력하기 싫으면 그냥 내가 노력하고 싶으면은 자발적으로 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겠다 싶으면 돈 써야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내가 아 나는 돈이 없다 그러면 발품 팔겠다. 그러면 정석투자 방송 죽으라 하고 째려보고 죽으라 하고 분석해가면서 전마 저거 종가 저거 표시된 거 저거 저, 저, 저 종목 뭐지? 지금 보이는 저거 어, 구만 사백 원짜리 종목이 도대체 뭐지? 이런 식의 여기 보이는 뭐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짜리 이 종목은 뭐지? 이런 거 막 찾아내면서 눈에 불을 켜고 혈안이 돼가지고 발품 팔아야죠. 그러면 뭐라도 하나 얻어지겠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고 제가 결론을 또 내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멤버십 신청하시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제가 이제는 오히려 문자 보낸 기록을 보고 아 이분한테는 중복 추천하면 안 되니까 다른 종목을 좀 바꾸든지 아니면 한 개 정도는 중복하고 세 개를 바꾸든지 이런 식으로 저도 여유있게 리드미컬하게 또 여러분들을 대응할 수 있으니까 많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삼성중공업은 홀딩이고요. 다른, 다른 종목들도 어, 특별하게 움직임이 없습니다. 하지만 정석투자 멤버십에 추천된 교육방에 전용으로 추천된 추천, 교육방에 전용으로 추천된 종목은 지금 꿈틀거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여름휴가, 뜨거운 여름휴가 시원하게 물놀이 하시면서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